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경기도 가평군 용소폭포에서 일어난 사건 피의자가 아직 체포되지 않는 상황에서 피해자의 절규가 채널A뉴스에서 전해졌다. 사건 피해자는 이은해 씨로 알려져 있고 피해자는 이 씨의 남편 윤상엽 씨다. 사망한 날 윤 씨가 남긴 말은 튜브를 흔드는 측의 "아아, 그만 그만해" 절규에 가까웠다. 소위 가평계곡 익사 사건의 전말은 이은해 씨의 과거 전력이 알려지면서 사망한 남편 윤 씨에 대한 안타까움이 더해지고 있다. 피해자 이은해 씨가 10대 시절부터 절도 행각으로 구속돼 재판에 넘겨진 사실이 알려졌다. 2009년 특수절도 및 절도 혐의다. 과거 절도 등이 6건이나 되고 있다. 인천지방법원이 2009년 6월 그에게 소년보호 처분을 내리기도 했다. 국제뉴스 7일 오후 보도에 따르면 2008년부터 2009년 초까지는 조건 만남을 미끼로 남성들을 모텔로 유인해 물건 등을 훔치는 등 금액으로는 400여만 원에 이르고 있다. 이은해 씨의 전 남자친구 이모 씨가 태국 파타야에서 숨진 사건을 경찰이 살펴보고 있는 가운데 이 씨의 친형이 타살 가능성을 언급했다는 서울경제뉴스가 7일 추가로 나왔다. 채널A 뉴스는 7일 오후 이은해 씨가 2019년 이미 4차례나 윤 씨를 살해하려는 시도가 있었다고 보도했다. 한 번은 복어피, 두 번째는 낚시터, 이날 새로 불거진 세 번째가 수상스키, 그리고 네 번째가 문제의 가평계곡이다. 한국일보는 이은해 씨가 보험료만 월 70만 원을 납부했다는 사실과 함께 보험 만료 4시간 전 남편 윤 씨가 사망한 사실을 보도했다. 윤 씨와는 혼인신고 5개월 뒤 생명보험과 손해보험 등 최소 6개 이상 가입했다고 한다. 보험금 약 8억 수령자는 이은해 씨다. 7일 오전 채널A 돌직구쇼에서는 남편 윤 씨의 온라인 자료를 공개했다. 지인에게 전기 곧 끊긴 데서 마침표. 3개월 치야 마침표. 전기세 좀 도와주라. 돈이 하나도 없어. 편의점서 도시락 하나랑 생수랑 사먹게. 너무 배고파라는 메시지다. 남편 윤 씨의 호소에도 불구하고 이은해 씨는 매달 꼬박꼬박 보험료 70만 원을 내고 있었다. 윤 씨 사망 무렵은 오후 8시경으로 알려져 있다. 보험료 미납에 따른 시효 만료 4시간 전이다. 다소 차가운 물속에 다이빙을 강요했던 이은해 씨는 처음 7명에서 4명의 구명조끼도 있었지만 물속 윤 씨가 구조 요청함에도 이를 외면하고 방치해 사망에 이르게 했다는 게 경찰의 설명이다.
경찰은 살인 등 혐의로 이은해 씨 등을 공개 수사로 전환했지만 아직 이들의 행방을 밝히지 못하고 있는 관계로 수사가 답보 상태이다. 공개 수사를 시작할 때만 해도 곧 잡힐 거로 예상이 됐었다. 이은해 씨 등의 소재가 아직 드러나지 않는 관계로 누군가에 의해 살해당하지 않았나 하는 의혹도 제기된 상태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속담이 이 사건에 딱 떨어진다. 이은해 씨는 물속 깊이를 알고 윤상엽 씨는 이 씨의 속을 몰랐던 게 화근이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outlook 캄누즈바우.com.